Hey, it's me, I feel like shit on my own. I said I'm sorry, I blew up your phone. Are you free next week? I'm hella alone. Was it me? Was it you? Was there some kind of undertone?
이거 초상권 주시는. 제 옷 예쁘게 잘 나와요?
네? 아, 밑에만 찍고 있었는데.
내 옷 괜찮지 않니, 근데?
품 괜찮은데, 언니?
사이즈 딱이야.
어.
하필이면 내 사이즈를 사.
그 언니는 자기한테 맞는 게 뭔지 모르는 것 같아.
아, 본인이 왜 끼어들어지를 사는데?
크게 입으려고 샀다가. 냅둬, 냅둬. 그래서 언니가 얻은 거잖아.
어. 그건 그렇지.
나올 때까지 기다려. <laughs> 아, 언니 저거 내려와, 이제. <laughs> 이거, 이거 내려오면 갈 듯?
제발.
아, 안 나와.
영원히 못 가.
아니, 안 와.
너네 왜 됐어? 이러고.
아, 벨트 기다리다가.
베르테르가.
안 나와. 어, 언니. 어, 아유.
아니, 난로를 설치해놓고?
그니까, 뭐야?
세상에.
처음 보잖아. 우리 거에?
낯설잖아.
우리 거에? 미쳤네?
여기 우리 맞네.
그니까. 히히히.
저쪽으로 줄 서서 대기 부탁드릴게요. 이게 다 엠디야? 어. 언니 어디?
아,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좀.
그래요? 이거 사면은 이거 렌트. 아니, 네 개 다 되지. 한 개. 나 그래서 공부 안 하면서
귀여워. 얻었당. 아, 너무 귀엽다.
너무 예쁜데?
수고했어, 오늘 동훈. <laughs> 어, 됐다.
각 부스로 이동하시면 이용이 가능합니다. 부스는 오후 세 시 오픈 예정입니다.
이렇게만 할게.
도움이 필요할 시 가까운 진행요원에게 요청하시면 안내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래.
감사합니다.
귀여워. 고양이. 아이고.
몇 번이라고? 십칠 번.
십칠 번?
아멘.
아멘.
하나님 아버지.
아멘.
아멘.
아멘!
웬일 웬일. 어, 너 끝났어, 그거. 드리나이다. 제발 주세요.
이게 뭐야? <laughs>
주세요. 제발 제발 주세요. 옵세스 드시요. 주세요. 제발 밀어주소서.
저 주세요. 저 주세요.
광매. 는 이탈리아 스마. 커피. 어, 나 알아. 어. 언제 도착해? 멀어, 멀어.
맛있어?
이거 맛있어.
진짜?
어, 안에 에스프레소 그거 들어있어.
음.
초콜릿 안에. 맛있어.
또 없이 먹을 수 있어. 나 오늘 죽는 거 아니야, 언니?
안 죽어, 안 죽어.
아, 얘 커피 못 먹어.
어?
두근거려. 미안한데 나 오늘 슈크림 라떼도 디카페인 먹었어.
내가 우리 그럼 기광이가 좋아하는 슈크림 라떼 먹, 먹으면서 갈까?
이거 먹어.
그랬더니 그거 커피 괜찮냐며. 내가 뭐 디카페인 되냐며. 되더라고, 다행히.
찾았다, 내 거. 어.
기광이네.
삼만 삼천 원 결제 도와드릴 거고요. 삼성페이세요? 네.
아, 네, 네.
아, 아, 이건 삼성페이 안 아, 네네.
그러면 카드. 아, 아, 이걸로.
감사합니다.
못 가요,
이거 딸기 덮었던 거야.
아. 됐어, 됐어.
확인 도와드릴게요. 네, 입장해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즐겁고 행복한 하이마트에서 안내 말씀드립니다. 개장을 기다려주신 라이트 고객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곧 있으면 하이마트가 개장할 예정입니다. 하이마트를 찾아주신 라이트 고객 여러분들께서는 빠르게 자리에 착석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즐겁고 행복한 하이마트에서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립니다. 개장을 기다려주신 라이트 고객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곧 있으면 하이마트가 개장할 예정입니다. 하이마트를 찾아주신 라이트 고객 여러분들께서는 빠르게 자리에 착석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안내 말씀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하이마트 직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마트 개장 직전 안내방송 드립니다. 하이마트 직원 여러분께서는 단정한 옷가짐과 환한 미소로 라이트 고객 여러분을 맞이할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이상 안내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하이마트의 사원 손동운입니다. 반갑습니다. 뭐야? 아니, 안녕하십니까? 하이마트의 우수한 신입사원 윤두준이라고 합니다. 하이마트에 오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야, 손님이 이렇게 많으니까 당황스러운데요. <laughs> 자, 다음. 아하, 여러분
반가 반가. 저희 하이마트 오신 라이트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저는 여러분들의 총괄 매니저 기광입니다. 반갑습니다. 아하, 사람들이 또 이렇게 일찍, 아유, 일찍 오셨어요.
좋습니까?
예. 어, 오늘은 헤드폰을 안 쓰셨네? 예, 아, 아, 그래. 아유, 좋습니다. 오! 오! 어, 누구, 누구, 누구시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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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표님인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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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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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오늘도 많은 분들이 오셨지만 여러분, 오늘도 만관부,
아,
마가부!
오늘도 만관부.
마가부!
아, 오늘 또 이렇게 포근한 봄날에 여러분들과 함께해서 늦었!
그죠?
이거 잠깐 좀 흩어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오늘?
너무 몰려있죠?
아, 근데 너무 재밌다.
어? 어? 어, 음향! 에어팟 모양 스피커. 아, 이거 인터넷.
야, 감독님 짓궂으시네요.
이야, 진짜 에어랩에 많이 썼나봐요.
에어팟 모양.
어? 똑같은 것 같아요.
이거 열 명이야, 열 명.
명수만 들었어요. 명, 명수만 네 명에서 열 명으로 들었어요.
아, 이럴 거면 그냥 에어팟을 한 세 개 하지. 야.
다음.
오, 오, 이십 명, 이십 명, 이십 명.
오, 우와!
어, 이백만 원, 이백만 원, 이백만 원.
하이마트 십만 원 상품권? 이야.
와!
어?
어?
하이마트?
근데 그 하이마트 아니, 이, 이 상품권은 어떻게 써?
여러분 이거 갖고 그 전자기기 만든 하이마트 가시면 안 돼요?
이거 클, 요 하이마트예요? 오해하시면 안 돼요.
어, 지금 나 마감 중인데 곧 끝나니까 좀만 기다려. 나 갈게.
이거 봐봐. 내가 다 이거 싹 다 오늘 정리한 거야. 아, 부점장님 빨리 퇴근하셔야 하는데. 조금만 기다려.
아니, 내가 더 보고 싶지. 무슨 소리야. 내가 더 보고 싶지. 알았어. 내가 지금 일 빨리 끝내고 갈게. 어, 기다려. 어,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아, 아 나도 진짜 보고 싶은데 저기 안에 저 인간들이 끝낼 생각을 안 해. 미친 사람들 같아. 내가 가서 얼른 어? 다 데리고 나와야지.
아,
야, 뭐해? 빨리 뭐야? 뭐해? 보세요. 뭔데, 뭔데? 자, 가자! 가자! 원해 가자! 원해 가!
네, 하이마켓 오늘 영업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하이마트 오늘 영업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조심히 돌아가시고 다음에 만나요.
네.
지금까지 하이라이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 힘들어요. 나 배고파가지고 정신이 없어. 어디로 가야 되는지.
내일은 걔네가 더 올라오지 않을까?
어, 나도 그 생각했어, 아까.
그래서 나는 기광이를 대체 언제 볼 수 있는 거죠?
영원히 못 봐.
이렇게 안 맞는다고. 내일 플로 같이 가볼까, 언니?
아침 같이 가자, 밴드.
그럴까? 그냥?
같이 가서 기다리자, 좀.
그럴까?
아홉 시쯤 나가서.
그럴까?
아, 여덟 시 반쯤 나와.
그럴까?
어. 근데 언니 진짜 배고파.
나도.
그 삼각김밥이라도 먹고 싶어, 좀 가서.
그냥 어차피 <laughs> 주문하면 올 때까지 시간 되니까 <laughs> 편의점 갈래? <laughs> 삼김 하나씩만 먹자.
그래, 그리고 우리 배부르면
그래. 아니, 삼김 하나로는 절대 안 돼, 절대 안 돼. 아니, 그냥 하나만 사서 <laughs> 뭐라고?
라면 라면 아, 라면 먹고 싶.
하나만 사서 나눠 먹을까?
뭐 라면을?
아, 뭐든.
그거 나쁘지 않아.
그치.
근데
그러면 약간 허기도 없어지고.
내가 우리가 거기 도착했을 때 한번 물어보자. 어디 집이냐고.
아, 그래.
앞에 편의점 있으니까 가야 되니까.
그래, 그래, 그래. 빨리 오면 먹지 마. 좀 그런데.
먹어.
<laughs>
빨리 와줘. 진짜 너무 배고파. 나 진짜 죽을 것 같아.
왜 물어보는 거야, 그러면?
제 시간에 핸드폰에.
아, 고민돼. 같이? 네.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뭐, 계속 생각해가지고.
되었습니다.
음, 감사합니다.
준비하면
돌려야지. <laughs> 당연하지. <laughs> 삼십 초만 누르면 돼.
라면 냄새.
어, 응, 그래.
라면 냄새 맡니?
근데 진짜 배고프면은 많이 못 먹는 거 알지?
근데 우리 여보세요?
그러니, 그러니까 조금 배를 좀 채워놔야 돼. <laughs>
어, 이거 뭐야?
으. 이거 뭐야?
어이없어.
먹지 말라고 그러는 건가?
아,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빨리 먹어.
진짜 많다. 원래 삼각김밥에 김이 없는 게 맞지?
반대편 없어.
이게, 이게 맞나요?
미쳤나요? 아, 근데 혹시 내 가방도 가져왔나? 하나, 둘, 셋. 사랑해. 아이고 귀여워, 아이고 귀여워, 아이고 귀여워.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생일 축하해! 생일 축하해! 됐어. 그것까지는, 그것까지는 나랑 안 쳤잖아. 어, 이게 무슨 일이야?
계속 나오는데 이거?
일 층.
나 케이크
어떡해?
가져오라 그러지 뭐.
우리 이해해줄까?
오, 아침 공기? <laughs> 입김 나와.
이게 벗겨진 거야. 지금 불량이야 이거.
아니야 아니야. 언니 언니 이것도 있어.
아, 그건 안 될 것 같아.
다 있어 지금. 그러면은 야 요섭이 불량 아니네? 헐 뭐야? 처음 알았어. 처음 알았어. 보호필름이 있구나. <laughs> 이렇게 칩니다.
나쁘지 않아. 들어가 그거?
오, 개꿀인데? 얘까지? 터질 거 아니지 근데? 생일 축하합니다.
볼펜 받았니? 갑자기 나눔이 와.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치킨을 드릴게요. 네, 나가시면 됩니다.
하이마트에서 안내 말씀드립니다. 개장을 기다려주신 라이트 고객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곧 있으면 하이마트가 개장할 예정입니다. 하이마트를 찾아주신 라이트 고객 여러분들께서는 빠르게 자리에 착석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즐겁고 행복한 하이마트에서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립니다. 개장을 기다려주신 라이트 고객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곧 있으면 하이마트가 개장할 예정입니다. 하이마트를 찾아주신 라이트 고객 여러분들께서는 빠르게 자리에 착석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안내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확인할게요. 자, 고객 여러분께 그림 보여주세요.
야, 내가 이게 지금 보는 광경이 이게 맞나 싶네, 맞나 싶어. 어이, 손동운 사원! 손동운 사원! 어이! 야, 이게 뭐 업무 시간이고 뭐 헤드폰이고 이 옷차림이고 아주 그냥 총체적 난국이야. 이거 완전 난장판이네, 난장판.
저는 이렇게 해야만 업무 능률이 오릅니다만.
아유, 아무리 그래도 일을 이런 식으로 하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예? 아홉 시 출근이면 여덟 시 반까지 와가지고 미리미리 재고 정리를.
네, 디엠으로 세 줄 요약해서 보내주실게요. 머리가 너무 아파요.
에, 에, 에? 이게 또 써, 이게 또? 아, 저기 업무 시간에 이거는 끼지 마세요.
아니, 귀가 시려우실게요, 제가 지금.
귀가 시려우면 제가 이렇게 만져드릴게요. 따뜻하게.
하지 마실게요, 지금.
아, 정말.
진짜.
이거 사장님 보면 어떡할 거야?
네. 죄송합니다.
어떻게 이게 나랑 같은 사원인지 참 이해가 안 간단 말이야.
네.
아이고.
두 분 영업 중에 지금 일어나시고 왜 싸우고 그러세요?
매니저님 말씀하시죠.
지금 영업 중에 이거 헤드폰 끼고 말이에요. 일할 자세가 좀 안 됐다 이 말이에요. 지금 자꾸 싸우시고. 예? 제가 십육 회 우수사원에 빛나는 이기광 매니저라 이 말이에요. 예? 제가 일을 어떻게 하는지 좀 알려드릴게요. 오시, 아, 예. 자, 저희 같은 경우에는 복장에 좀 깔끔하게 신경을 좀 써주셔야 되고, 아, 그리고 일단 이런 것들. 각이 중요하다 이 말이에요. 각. 아. 요각보다는 요각. 일정한 각을 좀 유지를 좀 해주시고. 그리고 뭐 선입선출 같은 경우에는 뭐 말 안 해도 잘 알고 선입선출 중요해. 아, 그, 아, 근데 저쪽으로 좀 잠시 가볼까요?
아, 예, 예,
예.
또 이렇게 할 일이 산더미인데 또 이렇게 또 나를 찾아오셨어. 또 내가 없이는 여기가 안 돌아가.
안 돌아가는데 안 돌아가는데.
<laughs> 아이, 또 필요한 거 있으면 언제나 부점장한테 말씀하세요. 어? 또 이 부점장이 알잘 센따까락에 또 알려줄.
테니까 어? 언제나 말씀하시면 제가 또 출동하겠습니다.
신조어까지.
아, 좋아요, 좋아요.
역시 우리 부점장님 정말
칠가이. 칠, 칠, 칠가이, 칠가이. 아니, 나는 이제 팔까지 가버려. 나 팔까지 갈까?
부점장님 완전 제 추구미십니다.
아, 추구미. 그렇죠. 늦어. 너무 좋아. 아, 너무 좋다. 아, 너무 좋아요.
분위기가 너무
아, 그래, 그래, 그래. 저,
아, 내 또출.
내 또 출. 그치, 내가, 내가 또 출중하지. 내가. 이거 아니야? 아, 우리 오랜만에 이 직원 교육이나 한번 마치고 가자고. 자, 자, 주목. 자, 지금부터 진상 손님 상황극을 통해서 우리 직원 교육을 시작할 텐데, 어? 나 때는 말이야, 바로바로 이렇게 대응을 했다고. 그 대응을 제일 잘한 사람 누구야? 그게 내가 일 등이었다 이 말이야. 아, 그래. <laughs> 다들 마음껏 연기해봐. 하고 싶은 연기 오늘 다 보여줘. 아저씨.
좀 죄송한데 저 그, 저 번호
이거 카드로 할인받았거든요.
아, 인터넷 뱅킹만 되는 것 같아요.
오늘도 할인해주세요. 아, 그게 좋아요.
이런 물품을 발견했는데, 아, 이게 마침 이게 폐기까지 이틀밖에 안 남았더라고요.
화장실 어디 있어요?
형님, 이거 하고 벌레 먹은 것 같아요. 이렇게 엄청 큰 벌레를 이거 환불해주세요.
그럼 곧 버려지는 거잖아요. 이틀 뒤에.
그렇죠. 폐기가 되죠.
그러니까요. 그래서 말씀인데 제가 먹으면 안 될까요?
아, 이거 웃지마 마시고요. 아, 저 형 막 이런 거 막 좋아하시고 사람들 못 치세요.
어, 이것도 안 되는 건데.
아, 다 안 된대. 무슨 이런 마트가 어딨어요.
옐로우 카드.
이런 핑크핑크한 거 다 안 나와요?
이걸 다 어떻게 들고 가요? 두 봉지만 가져간다?
어?
아이, 안 돼. 좀 귀찮게 연락 안 돼.
자, 안 움직이고 못해.
화장실 여기 있네.
여기 다시 하나.
자자자자. 우리 직원 교육은 여기까지만 하고 어, 점심 먹으러 가자. 어. 점매추 뭐야, 점매추. 점심 메추리알. 아하하, 가자고 가자고 가자고.
A few moments later.
아우, 배불다. 아, 날이 참 좋네. 그, 부점장님.
음.
날도 참 좋고, 이 배도 빵빵한데, 어떻게 노래 한 곡 땡기시겠어요?
음. 어이, 코너 갈까, 코너. 코너, 코너 죽이지. 코너 가자고, 가자고.
가실까요?
출발, 출발.
가시.
라이트 이렇게 하얀 거 다 안 들어와요?
어, 더 크게 환호해주세요.
아밤 실체에서 잠들다.